사랑하는 내 님이여. 서정옥. 님이여, 이제 나는 당신 뜰 안에서 쉬고 싶나이다. 찬미와 사랑의 노래를 님을 향한 애절함으로 부르고 싶나이다. 내 죄가 나를 버려도 나는 침묵으로 받겠나이다. 내가 죄인이기에 님께서 찾으셨다니 고통이었던 어둠의 날이 곧 은총이 아니겠습니까? 님이여, 이제 나는 당신 손 안에 내 얼굴을 묻고 싶습니다. 그리고 안도의 눈물을 흘리고 싶습니다. 희뿌연 안개 속에서, 방황의 길목에서 내가 애타게 찾던 분이 당신 아니었습니까? 춥고 어두운 곳에서 내 이름을 불러 빗속으로 당신 그림자 속으로 불러주신 분이 님 아니었습니까? 님이여, 이제 오랜 헤매임 끝에서 당신이 너무 그리워 나를 찾아주시고 불러주시던 곳에서 서성입니다. 혹시나 마주치지 않을까? 행여나 다시 찾아주시지 않을까? 사방을 둘러보면 님이 남긴 자욱들 뿐이나이다.